제2과 생활용품 제2과 생활용품 아네동 여기 여기 디니야 거기 더기 코니야 거기 거기 에리니야 이이디그그 그, 에리 저저호 것, 것 하, 이야. 이것, 이것 디하, 디야. 그것, 그것 에리하, 에리야. 더것, 더것 호야, 호하. 생활용품, 생활용품 미세동기시 계산기, 계산기 가나방제 안경, 안경 열매 수더포 휴대폰, 휴대 전화, 휴대 전화, 라칸포, 칼, 칼, 다. 관계, 관계, 뻐따무, 쌉싸무, 관계이 있다, 관계이 있다, 쌉싸무시디, 뻣따무시디, 기리기리 아침체, 연결하다, 연결하다, 사도디리 어디, 어디, 베네야, 회사, 회사. 공 콤니 사무실 사무실 용관 화장실 화장실 단생가인가 식당 식당 사다오사이 집집에기숙사기숙사 아상 세타소 세타소 아, 어외쇼사이 미용실 미용실 알라병사이 아, 시장 시장 세뉴로 마트 마트, 생에, 편의점, 편의점, 나사리나이스사자 슈퍼마켓 슈퍼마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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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 직장, 농앙괴 은행, 은행, 떡, 병원, 병원, 세요, 열쇠, 열쇠, 떡, 가족사진, 가족사진, 미보 가방, 가방, 레에, 지갑 지갑 뱃산에 여건 여건 배스포 우산 우산 티 거울 거울 심화 화장품 화장품 아랍엔디씨 빕빕 광피 헤어드라이어 헤어드라이어 리 모세 세븐에이치 하우캔셋 베개 베개 가오 이불 이불 쌍 린스 댄스, 뼈세, 샴푸, 샴푸, 강소예, 비누, 비누, 샴야 치솔, 치솔, 바라이덴, 치아, 치아, 바라이세, 수건, 수건, 블워, 면도기, 면도기, 조, 휴지, 휴지, 드슈, 줄린 말, 줄린 말, 또 찾아가, 이게, 이게 디야가디야가 디야가. 저게 저게 호야가호야가 그게 그게 에리야가에리야가 바다 바다 단비 안다 안다 타임디 바식 문화 좌식 문화 장애모 타임에 인제 뭐 생활하다 생활하다 네 타임로 샤디 바다 라다 바다 라다 총가디 화묘 루데디 벗다, 벗다, 수디, 들어가다, 들어가다, 왼도디 식사를 하다, 식사를 하다, 사사디, 그리고, 그리고, 밀어, 그래서, 그래서, 라자, 대부분, 대부분, 야도아피, 야수, 생활비수품. 생활비수품 네임보아래 마시면필로와도 비시 세면도구 세면도구 그리고 예단시이동 비시 세면 도구, 세면 얘나드치 도구. 예, 도구 도구 그리야 컵컵컵 휴지 휴지 티슈 아뜨라다 아뜨라다 세초디 세보디구이파다구이파다 외유디 판매하다 판매하다 양차디대형대형 아지자 종종 종종 맞아 맞아 특히 특히 아두 부자 할인 할인 세셔진세차진 행사 행사 뽀에 부에, 뽀에로 열다 열다프디 블레디 다양항 다양항. 묘송도상품상품공비시공시나누다나누다냐웨디나누어주다나누어주다웨베디냐베디금액금액뭐이범아나추천추천아점뷰친어따어따야시디온라인쇼핑몰온라인쇼핑몰온라인쇼핑몰온라인지웨센터생피폰 샘플품매심아피네딘동피시장기적당기적담요자야산쿠폰쿠폰쿠포팁팁아짠비스가아짠유쩨제공하다제공하다텁반디반보디화려운하다화려운하다어조시시동차디구매하다구매하다외유디추가추가어보 타상둥고둥고드바예둥고거레중고거레드바예피시야오웨드바예피시야레레데부본데부본아먀아피지요지요디타님미사이사이차서산예찌거레찌거레다야이웨양레레진이르워지다이르워지다아카운테볼라디 필레폰필레폰블라파자간화개나다화개나다싯시디아디뷰디위위아버아레아레미미아업업시뚜이뚜이나우구하다구하다사베디게덴디지페지페위석구제시되다 제시되다. 법이야 다디. 언제 언제 비에 제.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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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 바. 무슨 무슨. 벨로. 얼마 얼마. 벨라. 어느 어느. 베. 왜. 왜. 바로. 맞아 누구 누구. 베두. 몇. 몇. pena olmana olmana mana, ol